자, 그, 자 그러면 이제 급식단 친구들은 앞만 보고 계셔주세요.
네.
네, 앞만 보고 있어주세요.
그리고 선택에 상처받기 있습니다.
있기 없기?
<laughs> 있습니다. 상처받기 있어요.
자, 우리 일단 처음에
제가
어, 그럼 출발하세요. 가고 싶으면 가도 돼요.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발소리 납니다.
발소리가 나요.
가기. 가고 싶으면 가고 싶으면 가세요.
와우.
안 내, 안 내면 진다.
아, 어떡해. 아, 이 뭐라고 떨리니?
그러니까 많이 떨리네.
가, 가위바위보.
제가 이등이죠. 자, 첫 번째 사람이
선택을 빨리 해주셔야.
가주세요. 네.
방금 나왔네.
아, 방금 현우.
이거 이거 오비형, 이거 오비형.
이거 상찬이야, 이거 이, 이 놀라운, 이 현란한 재간둥이 발.
이거 오비 형이다. 현란한, 현란한 발 현란한 발 스텝.
아, 이거 오비형. 딱 알죠.
무조건 오비 형.
오비 형 표정 알, 맞춰볼까요?
지금.
나 민혁인데.
지금. 이러고 있겠죠.
눈이.
끝났어요?
아, 나 왜 이렇게 띠용이가.
아,
쓸게요, 쓸게요, 쓸게요.
자, 자,
아, 잠깐만요. 아, 나 디보이가 너무
근데 뭔가 저는 아무도 없을 것 같은데.
자. 자, 하나, 둘, 셋 하면 뒤로 돌아와 주세요.
아, 진짜 없을 것 같아.
자,
하나, 둘, 셋.
잠깐만. 야, 장기 자랑해야 돼. 아.
저 자신 있어요.
와우.
형, 솔직히 장기 자랑하기 싫어서 일로 왔죠.
아니요? 아, 저는 아. 찬이가 좋아서 왔습니다.
오케이.
예. 시우 씨 와요.
자, 그러면 일단은 이제 팀 밸런스가 지금 정승이 팀은 확정이 된 거죠.
어.
네, 그러고 이제 그 딜란이 팀에 저희가 세 명이 몰렸고 이제 찬영이 팀에 한 명이 몰렸기 때문에 저희 두 저희 세 명 중에
세 명.
자,
딜란이의 선택을 두 명만 받을 수 있어요.
두 명이에요, 두 명.
왜, 왜 여기 집중하세요?
뭐야?
아, 왜 여기 집중하세요? 하던 거 하세요.
일단 일단 오케이.
어, 어떤 어떤 걸 원하시죠?
아, 지금 설마 영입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아, 아, 아.
그러면 장기 자랑을 해야 되는데 뭐 저희는 뭐 또 저희 또 작업 뭐 직업이 저 아이돌 가수 아니겠습니까?
마음을
아, 그럼 팀장님이 고르세요.
네, 팀장님이 고르세요.
아, 박 팀장님이 고르십시오.
다 노래를 잘해요.
아, 그쵸.
그래서 <laughs> 노래 한 소절씩.
아, 좋아요, 좋아요.
노래 한 소절씩.
이거 한 명만 손해 <laughs>
오케이, 제가 제가 한번 먼저 하겠습니다.
Only you.
못하는데?
짧고 굵었다.
짧고 굵었다.
짧고 짧고 굵었다.
Only you, only you.
이 노래 남자한테 부를 줄이야.
너의 손을 잡고서 나와 발을 맞추며 가자.
오.
야, 야, 너무 진지하게 하는데? 잠깐만, 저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너무 진지하게 하잖아.
아, 끝났어요, 끝났어요. 아, 당신 차례 끝났어요.
너무 진지해 혼자.
오케이, 오케이.
노래야 내
저 오늘 윷놀이 하잖아요.
근데 잠깐만, 근데 이분들 그럼 찬영 팀 오기 싫어서 이러는
아니요, 아니요. 아, 그게 아니라 제, 선, 제 선택에 집중을.
아니 근데 두 명이서 갈 수 있는 거잖아요.
아니, 아니, 아니. 자, 갈게요.
한 명 사회자 사회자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자, 가보겠습니다. 네, 일단 저는 오늘 윷놀이를 하니까 이 노래 불러드리겠습니다.
윷놀이.
Girl, I need a girl. 도개모 말고 백도도 말고 girl. 아, 받아주세요. I need a girl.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또 이번에는 이제 세 명이서
아, 뭐야? 아, 그러면 갈 사람만 이렇게
갈 사람을 밀게요.
그냥 솔직하게 딱
에이, 가세요 이러고 밀어주세요.
설마 난 아니겠지.
내가 이거를 우리들끼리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내가, 내가 Only You를 했는데.
내가 I need a girl을 했는데
이런 건 성의 문제.
자, 자, 자,
성의가 너무
자, 밀게요.
자, 딜란 씨 밀어주세요.
I need a girl.
하나, 둘, 셋.
성의가 너무 성의.
아이 뭐야?
아,
진짜. 와, 진짜 서운했다.
와, 그리고 너무 세차게 밀었어 방금.
방금 서운했다. 어.
와.
아, 아, 제대로, 빨리 나 노래 하고 싶다고.
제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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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대로.
여기서 떨어지면 저한테 장기 자랑해야 돼요.
아니 우리 딜란의 선택은 누가 할까요?
이거
딜란의 선택은 누가 할까?
어떡하지?
Girl,
제가 해줘?
아, 빨리.
이런 거 고민 없이 해야 되는 게 제일 편하죠. 고민 없이 그냥 눈 감고 가요 아니면?
이거잖아.
저 눈 감고 있어요.
Girl, I need
박 팀장, 박 팀장, 박 팀장, 박 팀장.
이유는 이유는 자, 이유는 노래를 너무 진지하게 불렀어요.
아, 박 팀장, 박 팀장, 옳다구나.
현우 씨.
와봐요, 노래 한 소절이에요.
아,
아, 잠깐만.
자,
네, 이제 그럼 윷놀이 미션 윷놀이 들어가기 전에 저희가 사전 게임에 대해서 살짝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 각 팀의 팀 대표 한 명씩 나와서 가위바위보를 할 거예요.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사람이 먼저 제기의 무게를 고를 수 있는 이 무게.
랜덤 제기죠.
거두시면 안 돼요. 거두시면 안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 제기 <laughs> 제기를 찰 때도 제일 중요한 게 뭐죠?
신발.
신발이죠.
신발이죠.
네, 신발 선택권 이 세 개 중에
장비를 탓하지 않아.
어?
이 세계 중엔 장비를 탓하지 않아.
어?
현우 형, 현우 형 몇 개 하는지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선택을 한 다음에 저희가 각자 세 명이서 제기를 찹니다. 이거에서 뽑은 결과대로 제기를 차서 세 명이 합산을 해요.
네.
세 명이 합산을 해서 제일 높은 팀 일 등이 벌칙 그 벌칙 미션 면제권 두 개를 얻을 수 있고요.
두 개.
그리고 이 등은 하나고요. 꼴등은 영 개를 얻게 됩니다. 이게 아주 굉장히 중요하죠. 키포인트예요.
네, 그러면 제일 회 디크런치배 월드 챔피언십 제기차기 대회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우리 팀장님 나와서 가요.
네, 팀장들 나와서 가위바위보 하세요.
자, 우리
자, 아, 가자 가자.
파이팅!
자, 안, 안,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네, 아 잠깐. 어, 어차피 복불복이에요.
네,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예!
이 등 나보자.
괜찮아.
중간.
자,
오케이.
셋 중에 하나.
일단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저희 스태프분이 뭔가 색깔 다른 거 하나에 넣어놨을 것 같아요.
먼저.
와우.
어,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으면 끝이에요.
잠깐만! 아니, 야! 잠깐만!
자, 먼저 고르세요.
자, 이 등
오케이.
먼저. 야, 바로 골라요. 바로 그냥.
딜란아, 그냥 편안하게 해.
편안하게. 그냥 two.
Two.
그냥 two. 맘대로 골라.
어, 느꼈어요.
뭔데?
뭔데?
느꼈어요, 이거요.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뭐야, 소리가 없어.
아무 소리가 안 나.
아무 소리가 안 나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자, 자, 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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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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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제기 가벼워요. 들리나?
제기 오픈해요?
제기 생각보다 가벼워요.
제기 오픈하나요?
제기 오픈하나?
아, 지금 이따가 제기 생각보다
제기 오픈하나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다.
근데 문제는 신발이야.
오케이, 오케이.
문제는 신발이야.
야, 야, 또 팀장 나오세요, 팀장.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와우!
안, 안, 안 내면 진다.
저
아,
이 사람이
심리전, 심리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와, 잠깐만.
근데
어쨌든 간에 이거 먼저 뽑는 거 아니야?
아, 짧게.
맛집 냄새.
잡으면 끝이에요.
잡으면 끝이에요.
진짜 딱 잡으면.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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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가자.
자, 흥분하지 마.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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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잡았어요.
뒤로 뒤로.
잡으면 끝, 잡으면 끝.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지 말고 그냥 편안하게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혹시 몰라요? 여기에 뭐 신발 한 짝만 있을 수 있죠.
뭐야?
왜 없어?
야, 야, 야.
이거 신발 없는 거 같아.
잠깐만.
자, 자, 안
야, 자, 자, 공개합시다.
안 열어봤죠?
열어봤어요.
이것만 봤어요.
네네.
잠깐만.
공개합시다.
잠깐, 아니, 잠깐.
아 설마 아예 아니.
아니, 잡았어요? 일단 이거 통 먼저 오픈하죠.
통 어딨죠?
자, 하나. 하나.
아이고, 다들 가벼워 보이시네.
하나, 둘, 셋.
뭐야?
유니콘? 유니콘은 뭐야?
유니콘아 뭔지 알아.
유니콘이 뭐야?
신발. 자, 유니콘부터.
아,
이거 맞아.
에이,
와, 이거 진짜 아니다. 와. 와.
아, 저거
예.
가위바위보 누가 제일 먼저 할 건지.
누가 제일 먼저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잠깐 잠깐 이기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보자기.
가위바위보.
보자기.
아.
나이스!
야! 와, 급하네!
아깝네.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와, 아까 가위바위보 이렇게 했었는데.
몇 번째 하실 겁니까, 두 분?
세 번째, 세 번째.
몇 번째 하실 거예요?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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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세 번째 하겠습니다. 우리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자, 그러면 저희 자동으로 첫 번째. 자, 파티장님 걱정하지 마세요.
자, 자, 자.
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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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빨리, 빨리! 간다.
다섯 개만 하자, 다섯 개.
씨. 가라 복숭아뼈.
야, 야!
두 개! 두 개, 두 개, 못 잡았어.
아, 신발 벗겼다.
벗겨졌어요.
아, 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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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신발 벗겼어요.
신발 벗.
아, 두 개, 두 개, 두 개.
아니, 신발 벗겼잖아.
두 개, 두 개, 두 개래요. 앞에 앞쪽에서 두 개라고 하시면.
두 개요, 두 개요, 두 개. 두 개, 두 개래요, 두 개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어쩔 수 없대요.
하나, 하나, 하나.
뭐야? 뭐야?
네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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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
갑니다.
야, 야 이거 안 봐도 돼.
천천히, 천천히.
한 번 더, 한 번 더.
어,
나 집중, 집중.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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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하나, 하나. 어, 잘하네.
이렇게 할게요.
알겠어, 알겠어.
자, 형 마지막 기회야. 괜찮아.
마.
세 개, 네 개, 다섯 개. 아, 네 개, 네 개.
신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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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네 개.
형, 형, 형 보여줬어.
아, 네 개. 아, 괜찮아, 괜찮아. 네 개, 괜찮아, 네 개.
보여줬어. 형의 열정이 보였어.
잘한다.
열정이 보였어. 하나, 둘, 셋, 넷.
안 돼. 아, 안 돼. 아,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끝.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괜찮아, 네 개, 네 개, 괜찮아.
네 개.
아, 저 형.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됐어! 됐어! 됐어!
자, 유니코니코니.
한 번 정도 잡아도 돼. 두 개 이하면.
자, 유니코니코니.
잡자, 잡자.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오케이.
두 개, 두 개.
와, 이거 뭐야?
아.
하나, 둘, 셋,
아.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세 개, 세 개, 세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오케이.
됩니다.
열두 개, 열 개 맞추면 일 등이네. 열 개 맞추면 일 등이네.
괜찮아, 괜찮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그렇게.
아, 형 진짜 진짜.
네, 아, 하나.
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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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배급받아 보죠. 자, 그럼 일 등 팀 먼저 가서 받아볼까요?
갔다 와라, 아우야.
찬영아, 오우야. 감사합니다.
와, 근데 원래 게임이 삼 등도 있는 거야.
뭐예요? 하나인가?
한, 두 개.
두 개, 두 개.
네, 그리고 우삐란 지혜 제왕.
아, 팀장님 갔다 오시죠. 오비랑 지혜제왕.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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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 팀 good morning.
아, 좋은 아침이에요.
아, 반갑습니다.
아, 아,
일단 세 명 합 열두 개로 일 등을 할진 몰랐고요.
근데
네 개, 네 개, 네 개.
와, 근데 진짜
사이좋게.
근데 이게 그러니까 꼭 면제권이 있다고 미션을 또 하면 될 수도 있잖아요,
네.
그죠? 하면 되는 거죠, 저기.
그죠?
그래서 저희가 또 이제 미션도 한번 열심히 적어보고 해서
네, 그래서
일단 그럼 그러면 우리가
이제 바로 이제 본 게임인 미션 윷놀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해요.
잠깐만, 잠깐만요.
오케이.